안녕하십니까. 대승불교 철학의 대표작이죠. 금강삼매경론 원효스님 작이죠. 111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해탈보살이 부처님께 여쭈었어요. 존자시여, 만약 멈출 것이 없는 것을 멈추게 한다면 멈춘다는 것이 생하는 것인데 어찌 무생이라고 합니까? 여기서부터는 셋째 문답으로서 무생관을 밝혔는데, 만약에 멈추게 하는 각이 있다면 멈춤에 관이 생길 것인데, 불각에 일어나면 막았다 할지라도 이번에는 다시 시각이 생기게 된다. 그러면 어떻게 그것을 무생관을 증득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고 물은 거예요. 경왈. 부처님이 다시 대답을 하셨어요. 불언보살 당지시생 지이기지 역불주어기지 역불주어기지 운하시생. 부처님께서 보살에게 말씀하셨어요. 멈추는 것이 생하는 것이긴 하지만 멈추고 난 뒤에는 멈춤이 없느니라. 멈춤이 없는 무지에도 머물지 않고 역시 머무름이 없는 무주에도 머물지 않으니 어찌 생한다 하겠는가. 논할, 여기에 대해서 논평을 했어요. 원효스님이 답의 유의 선여 후탈 여자허생 제방편관 능지심생고라. 이 답에 두 가지 뜻이 있는데, 먼저는 인정하고 나중에는 부정한다. 인정한다는 것은 생겨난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고, 방편관에서는 멈추게 하는 마음이 생기기 때문이다 라고 했는데, 차여세제 일법지시 수지식생 불취어식 인응지심 취기생이라. 또한 세상의 제1법을 닦을 때에는 제1법, 공하고 연기한 법이죠. 식이 생기는 걸 멈추어 식에 집착하지 않는다 해도 멈추게 하는 마음이 물을 취하여 생하나니, 멈추게 하는 마음이 결국 없다라고 하는 것을, 공하다라고 하는 것을 취해서 생기게 되나니, 당차지시 즉허시생 이직원 당지시생, 마땅히 멈추는 바로 그 순간에 즉시 생겨남을 긍정하게 되나니. 자, 세상의 모든 이치는 공하다. 공하면 텅텅 비어 있잖아요. 그런데 공하다라는 그 이야기가 생겨났으니 바로 그 얘기예요. 멈추는 그것이 바로 생기는 것이다 라고 하였다. 과차일념 즉불취기 불취기고 취심불생.
이지고언 지기지라. 이 한 생각을 넘었으면 무를 취하지 않나니, 이 없음도 취하지 않나니, 무를 취하지 않으므로 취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 그러므로 멈추고 난 후에는 멈춤이 없다라고 하였다. 차시원이 일체분별고 불주이기 지지기 역불취기 자기주심이라. 이때 일체 분별을 멀리 떠나는 고로 무지의 무에도 물들지 않고 스스로 머물이 없다는 마음도 취하지 않나니, 능소영절 평등평등 운하시식 가득시생 여시답야라. 능소가 영원히 끊어져 평등하고 평등하나니, 능소가 다 끊어져서 공한 상태가 됐던 얘기죠. 이런 때 어찌하여 생긴다고 할 것이 있겠는가? 이와 같이 답하였다. 자, 다시 경에 대한 이야기. 해탈보살이 백불원 존자 기생지심 유아취사 주화법상. 해탈보살이 다시 부처님께 여쭈었어요. 존자시여, 생겨남이 없는 마음은 그럼 무엇을 취하고 버리며 어떤 법상에 머무는 것입니까? 굉장히 지금 중요한 질문을 하게 되죠. 이 내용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살펴보는 것으로 하고요. 원효스님의 금강삼매경론 제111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